자, 124페이지에서 56번 보세요. 아, 일단 여기 푸신 분들 있어서 쌤이 부를게. 채점해봐. 55에 3번, 56에 2분의 5, 57에 3번, 58에 1번, 59에 1번, 60에 1, 61에 2분의 7, 62에 4번. 자, 56번 봐봐. 156번. 자, 연립방정식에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에 밑줄 쳐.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얘들아, 연립방정식은 중학교 2학년 1학기 때 나왔어. 연립방정식에 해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됐어야 했어?
왼쪽은 같
그렇지. 좌변은 같고, 얘들아, 일단 필기 먼저 해봐. 거기다 뭐라고 쓰냐면 좌변만 일치. 그러니까 우변은 달라야 돼. 일단 쓰고 쌤이 다시 설명할게요. 좌변만 일치, 우변은 불일치다라고 일단 쓸게요. 도현이 이제 괜찮지? 안 춥지? 네. 자, 그럼 요렇게 놨을 때 얘들아, 저게 무슨 얘기냐면, 야, 연립방정식도 결국에 다솔아 몇 x, 몇 y, xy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얘들아, 저 식 하나하나는 몇 차 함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지. 그럼 1차 함수가 지금 지원아 두 개 있는 거야. 근데 1차 함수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지?
Y는 ax 플러스
말고 그림이 쭉 뭐야 이게? 직선. 직선으로 표현이 되잖아. 근데 얘들아, 직선 두 개가 지금 해가 뭐하대? 지금 이 문제에서 해가 없대.
없다.
없다고 하지 않았어요? 해가 존재하지 않는데잖아. 그럼 생각을 해봐. 직선 두 개, 1차 함수 두 개로 얘들아 해가 없으려면, 만나지 않으려면 그림이 어떻게 돼야 돼?
평행.
그렇지. 평행이지. 지금 이 문제는 이런 거야. 그래서 요때 지금 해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내가 뭐라고 한다 했지? 가능하지 않다. 뭐죠? 풀으면 뭐야? 가능하지 않다.
불가능.
불능. 표현은 몰라도 되는데 만약에 나왔으면 그런 뜻이라는 걸 알아야 돼. 그럼 얘들아 나온 김에 하자. 해가 많으려면 두 직선이 어떻게 돼야 돼?
1.
일치해버리면 점이 엄청 많이 겹치잖아. 해가 많으려면은 일치해야 되는 거야. 도현이 이해했어? 우리 이거 다 시험 볼 때 했어. 2학년 1학기. 그 다음 얘들아, 해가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수 있죠. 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게 지원아 결국에 연립방정식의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해.
해가 되는 거야. 자, 아무튼 간에 이런 상황에서 승우야 지금 해가 없어야 되니까 우리는 요 상황, 즉 평행할 때를 따지셔야 되는 거야. 그럼 얘들아, 평행하는 조건은 뭐만 같아야 되는 거야? 뭐만 같아야 되는 거야? 평행하려면.
좌변.
기울기만 같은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도현아, y는 2x 플러스 1이랑 2x 플러스 3이 있어. 기울기가 둘 다 도현이 몇이야?
2죠. 근데 y절편은 푸름아 같아 달라?
네.
그럼 얘들아 하나는 평행 이렇게 되는 거고 기울기가 같은데 y절편이 다르니까 이런 느낌인 거야. 채원이 이해했어? 근데 이걸 내가 왼쪽으로 싹 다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y는 1이랑 마이너스 2x 플러스 y는 3이잖아. 그래서 승우야, 쌤이 아까 뭐라 했냐면 좌변은 같다 다르다?
좌변 같다.
는 같고 일치하고 얘들아 우변은 어때야 돼? 달라야 돼. 여기서 말하는 좌변이 일치한다라는 건 기울기가 일치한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고 우변이 불일치라는 건 누가 다르다는 거지? Y 절편이 다르다는 거야. 지원이 이해했어? 자, 쌤이 설명이 좀 길었는데 아무튼 간에 지금 이 문제는 좌변만 갖고 우변을 다르게 할 거예요. 그리고 또 쓰세요. 뭐 써야 돼? 평행 써. 됐나요? 자, 그럼 얘들아 좌변만 같게 해야 돼. 그럼 좌변이 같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 지금 저식 여기다 다시 쓸게. 좌변이 같으려면 A가 몇이어야 될까요?
3.
3이면 될 것 같으니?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만약에 얘들아 A가 3이면은 무슨 얘기냐면 지금 푸름이는 얘를 몇으로 본 거야? 이 전체를? 1로. 왜냐면 얘도 1이니까. 그 다음 얘도 1이니까 푸름이 얘를 몇으로 본 거야? 1로 본 거야. 그럼 쟤네 둘이 1이라는 거는 도연아 A가 몇일 때야? 3. 써. 일단 1번 A는 3. 자, 그럼 생각을 해봐. A가 3이라고 쳐보자. 야, 그럼 A가 3이면 문제가 있어. 좌변을 같게 만들긴 했거든? 근데 우변이 어때? 둘 다 이거 아니야? 그럼 승우야, 둘 다 식이 이거라는 거는 평행이 아니라 어떤 상황인 거야?
일치.
일치죠. 그래서 얘 옆에다 쓰세요. 일치. 그러니까 얘는 얘들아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자, 그럼 뭔가 다른 상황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좀 어려워. 해, 여기 봐봐. 너네 x 플러스 y는 3이 있어. 근데 쌤이 여기다가 2x 플러스 2y는 4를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좌변, 우변이 다 다릅니다 라고 표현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왜냐면은 위에다가 몇 배? 두 배 하거나 아래 나누기 2를 하면은 좌변이 어때 버려? 같아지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얘들아 x, y에다가 동일하게 곱하거나 나누었을 때 같으면 같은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했나? 그럼 승우야, 여기서는 지금 a-2랑 1을 비교하시면 되고 여기서는 7 빼기 2a랑 1을 비교하시면 되는 거야. 아까 푸름이가 3, 2, 5 했던 거는 그냥 눈에 딱 보이는 건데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 그럼 무슨 얘기냐면 얘분의 얘라고 해도 되겠죠. 여기서 2분의 1이나 2분의 1이나 똑같잖아.
지원이 이해했어? 그럼 잘 봐. 1분의 a-2는 a-2죠? 얘는 7-2a분의 1인데 요 두 개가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아, 좀 어려운데 양변에 몇 곱해? 7-2a 곱해. 그럼 는 1 넘어와. 마이너스 1은 0이죠. 전개해볼게요. 마이너스 2a 제곱 그 다음 몇이야? 4, 7, 11a인가요? 그 다음 마이너스 15는 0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2a제곱 마이너스 11a 플러스 15는 0. 오케이? 자, 그럼 인수분해 해보자. 어떻게 돼? 2, 1. 그 다음 3, 5.
3이요.
5, 3 써야 돼? 3, 5 써야 돼?
5 3이요.
5, 3. 그래서 2a 마이너스 5랑 a 마이너스 3은 0이 돼서 푸름이가 아까 얘기한 a는 3은 얘죠. 근데 안 되지. A는 다솔씨 몇이야? 2분의 5가 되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2분의 5를 대입해보면은 될걸요? 그래서 정답은 2분의 5고 구하라는 건 함수 뭐야? a니까 2분의 5예요. 좀 어려웠어요. 정리 잘 해봐. 천천히.
중간대 이런 거 혹시 나와요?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시험 범위에서. 진짜 아, 틀린 거지. 정리하시고 쌤은 158번 할게요. 다른 사람 보고 있어. 푸름이 넘어도 돼?
아직.
맞지? 응. 다 된 사람 58번 풀어라.
55, 155번에 3번 맞아요.
158번이.
응. 다솔이는 했어? 오케이. 거기까지 넘어갔어? <laughs> 158번 얘들아. 일단 한근이 1이다. 무조건 뭐 해야 돼? 대입 한번 해볼게요. 빨리 대입해서 K 좀 구해봐봐.
6이랑 마이너스.
쌤도 한번 써볼게. 1이랑 아니지. 2, 3이죠?
마이너스 1이랑 6 아니야?
2, 3인데?
마이너스 1이랑 6은 그 뭐야 이거 x k 플러스 1이랑 k 마이너스 6 돼가지고.
저거예요. 인수분해 잘못하셨어요. 2랑 3 나오셔야 돼. 확인해. K는 2랑 3인 거야.
아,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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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자, 그리고 밑줄 쳐. 첫 번째 줄에 2차 방정식 k-2x제곱. 이거는 되게 많이 나왔죠. K는 2여야 돼, 3이어야 돼.
2가 3,
그렇지. 2면은 2차식이 안 되기 때문에 K는 3이다 라는 거 데려가자. 그럼 K3 나왔으니까 직접 뭐 하셔야 돼, 이제? K는 3을?
대,
그치? 대입해서 얼른 써봐. 야, 근데 이거 문제가 X가 중요한 게 아니네? 구하라는 게 뭐야? 약수의 개수가 K.
K, 3,
근데 K가 몇이었지?
3,
3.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의미가 없다, 야. 원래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좀 다르네. K가 3이면 문제 다시 해볼게.
형 제곱수
약수가 몇 개?
K 3개.
3개. K가 3이니까 3개인 수.
제곱,
근데 얘가 100보다 뭐가 돼?
4,
작대. 야, 근데 우리 이거 필기 예전에 했던 거 기억나지?
제곱
기억나지? 약수가 하나인 거는 뭐밖에 없어?
1
1. 두 개인 거?
소수
소수. 세 개인 거?
합성수.
제곱수.
제곱,
세 개인 거 합성수 맞아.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세 개 이상이 합성수야. 제곱수 맞아. 근데 조금 더 정확히 가야지.
약 아니 그 있어, 그 필기에서 하던 거 있는데 그거.
필기했었어.
소수예요.
빙고. 소수의 제곱수죠. 얘들아, 약수가 홀수개인 게 지금 니네가 얘기한 무슨 수인 거야?
아, 맞아.
제곱수인 거예요. 내가 얘기했잖아. 이렇게 무지개로 이렇게 약수할 때 하는 건데 제곱수라는 건 가운데 똑같은 게 있으니까. 근데 그 중에서 얘가 홀수개 중에서도 약수가 3개잖아? 그럼 그냥 제곱이 아니라 소수의 제곱. 그래서 지금부터는 소수의 제곱수를 풀어만 우리가 찾아야 돼. 근데 그게 지금 누구 미만이라고 되어 있어?
100 미만.
100 미만. 얘들아, 소수 작은 거부터 뭐 있어요?
2
2,
3, 5,
3
3,
7, 5, 7.
5 7 11.
5, 7. 하나만 더. 11인데 제곱하면 얘 몇이야? 100 넘어가지.
121이니까 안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정답이 돼. 이렇게 4개가 정답이고 구하라는 건 개수니까 정답은 1번.
4개.
그렇지. 요렇게 됩니다. 정리하시고 61번 하나만 더 하고 넘어가자.
쌤, 그래서 제 작년
응? 응?
제 1학기 시험지는 어디 갔어요?
나한테 있어. 쌤한테 있어. 보관하고 있어.
결과 어떻게 됐어요?
어떤 결과?
점수 알려주세요.
그럼이 점수인데 왜 알려달라 그래?
공개 처형.
뭘 공개 처형이야?
넌 몇 점이냐?
너는?
너 기말 몇 점이야?
망했어요.
갑자기 우울해졌어?
야, 남 얘기할 땐 실실거리다가 자기 얘기하니까 갑자기 이렇게 숙연해지고 있어. 자, 161번.
중간은 잘 봤는데.
자, 161번에 얘들아 되게 이상한 거 하나 있죠? 뭐 보여?
가우.
그렇지. 쌤이 이거 용어 얘기했었지. 얘들아, 얘 이름은 가우스예요. 근데 쫄지 말라고 했던 게 교육과정에서 빠지긴 했는데 잘 봐.
대괄호 아니에요?
가우스 쌤이 얘기했던 거 기억나? 가우스 2.4 몇이에요?
대괄호 아니에요?
2. 응?
2.
대괄호 아니에요?
가우스. 요건 가우스라고 불러. 가우스. 그래서 요거 2.4라는 건 얘들아 2.4 기준으로 앞에 왼쪽 중에서 최대의 뭐라 했어? 정수. 그래서 2야. 그럼 얘들아 가우스 3.8은 3이죠.
3,
그러면 가우스 4는 4예요.
4.
4. 오케이? 선생님 앞쪽이라면서요. 근데 포함이 돼요.
아니, 저거 하나가 빠졌어요, 4에서.
포함. 뭐가 빠져? 아니, 그래요.
짝대기 하나 빠졌어요.
이거지. 근데 얘들아 음수일 때 조심하라 했지. 몇이야?
5,
5.
마이너스 2.5는 마3이죠.
마이너스 3.
왜냐면 마3이 왼쪽에 있는 거잖아. 그래서 마3인 거야. 자, 요거 기억하면서 한번 풀어보자. 자, 점은 먼저 풀 건데 얘들아 문제에서 지금 거기 나와 있어. 단 대괄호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내가 방금 얘기한 거고 가우스라고 표현을 해요. 자, 근데 지금 x가 요렇게 돼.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 가우스 x가 될 수 있는 건 x의 값이 1부터 2점 몇 가지야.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얘들아 1부터 2점 몇 가지. 그럼 가우스가 될 수 있는 값은 뭐가 있죠?
1.
1이랑 2점 몇일 땐 몇이야?
2.
2가 되는 거야. 이해했어? 그럼 이걸 좀 쪼개볼게. x가 1부터 어디까지일 때는 가우스 x가 1이에요.
1부터 1.5, 1.9, 그러니까
근데 1점 몇이 어디서 끝날지 모르잖아.
1.99.
그러니까 이 전까지는 작다.
모르지. 2보다 작을 때라고 써줘야지. 이때는 이거야. 그럼 다시 2부터 아니요.
1.9 순환소수가 제일 크잖아요. 1.9 순환소수.
1.99, 99999, 999 뭔지 모르잖아. 끝을 모르잖아. 그럼 2부터 얘들아 3보다 작을 때 가우스는 몇인 거야?
2.
2인 거야. 이렇게 나누고 한번 해볼까? 일단 여기까지 써봐.
근데 왜 가우스 마이너스 2.2, 2.5는 왜 마이너스 3이에요?
응? 응? 왜냐면 푸르마 마이너스 2.5는 마이랑 마3 사이에 있지. 왼쪽에 마3이 있어.
아,
응, 됐지?
선생님, 그 뭐야, 순환 1.9 순환소수 그 분수꼴로 해보면은 2 되잖아요.
응. 응. 응.
그럼 그게 1.9, 그러니까 그럼 그게 1.9 순환소수의 2인 거예요?
1.9 때는 2냐고? 어, 맞아.
음.
근데 그거를 이제 계속 생각하면 좀 머리 아프긴 한데 1.99999 이걸 바꾸면 이제 9분의 19 빼기 1에서 9분의 18에서 2잖아요.
그래갖고 근데 논리적으로 말하면 2가
그러면 얘가 어떻게 가능해요? 라고 하는 게 이제 너네 생각은 맞는데 고등학교 올라가면 조금 더 자세히 배우기는 하는데 그게 그거랑 같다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요.
야, 너네 얘 몰라도 되는데 너네 부채꼴 넓이가 360도분의 중심각 곱하기 원의 넓이 말고 뭐 있었어?
네.
그거 못 맞았잖아.
어? 2분의 1 RL 있었지. 삼각형처럼 얘 곱하기 얘 곱하기 2분의 1 하라 했지. 지금 너네가 얘기 나와서 쌤이 해주는 거야.
기억이 안 나.
이거랑은 상관없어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이거 어떻게 증명을 하냐면 피자를 미친 듯이 얇게 잘라. 그럼 쌤이 지금 이거를 얇게 한 요 정도를 잘랐다고 쳐봐.
아, 네모난
근데 사실 미친 듯이 더, 더, 더. 그럼 사실 이렇게 잘랐을 때 얘가 멀리서 보면 뭐처럼 보이겠냐?
7.
그냥 실 하나 딱 막대기 하나로 보이겠지. 그 막대기 하나를 여기다 다 겹치는 거야. 봐봐. 조금 쌤은 이제 확대를 해서 그려볼게. 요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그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식으로 얘를 다 여기다 붙이면 얘랑 얘랑 똑같은 내용이잖아.
네.
넓이가 같잖아. 근데 내가 방금 이 피자를 미친 듯이 얇게 한다 했지. 미친 듯이 얇게 하는 거니까 얘는 사실 일자처럼 보이는 거야.
사각형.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럼 얘를 다 하면은 무슨 모양이랑 비슷해져?
사각형.
직사각형. 오케이? 그럼 조금 솔직히 좀 계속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게 맞아요. 얘를 어떻게 미친 듯이 쪼갠다고 한들 얘가 오차가 날 것 같은데 어떻게 100% 직사각형이 돼요? 할 수 있어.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몰라도 된다. 미분이라는 걸 배우는 거거든요.
아,
이게 미분이야. 들어본 적 있죠?
미분적분, 미적분.
미적분 이런 거 언니 오빠들 형 누나들 얘들아 몰라도 돼요.
라이프니츠인가 뉴턴인가.
몰라도 되시고 아무튼 간에 그러한 뭐가 있기 때문에 결론은 얘랑 얘랑 비슷하다. 오차가 생긴다. 가 아니라 그냥 우리는 100% 같다고 얘기해. 그거랑 비슷한 거야. 1.9999 이것도 2랑 같다. 몰라도 됩니다. 지금 쌤이 얘기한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아무튼 다시 와. 자, 그럼 대입해보자. 2x제곱 마이너스 x로 넘어갈게. 얘도 2x제곱 마이너스 x야. 근데 얘들아, 가우스 x가 여기선 1이죠? 그럼 얘는 몇이야? 얘가 1이니까 3, 1은 3이니까 넘어와.
3.
마이너스 3은 0이야. 가우스 x가 2면은 3이 6이니까 넘어오면 마이너스 6은 0이야. 그럼 도현아, 각각 x가 몇 개 나와? 2차니까. 두 개씩 나오겠지. 근데 얘들아, 그 전에 앞에서 범위 챙기지 않았냐? 요 범위 안에 채워놔. 얘네 둘 중에 있는 거 선택. 이 범위 안에 이거 풀어서 나온 두 개 중에 선택. 그래서 그게 정답이야. 풀어봐. 이건 너네가 하세요.
가우스 수학자 이름 아니에요?
응, 맞아. 풀어봐.
무슨 수학의 창시자였는데 뭐였지?
얘기해봐. 다솔이 거기 앞에 풀려 있어. 거기 덮어야겠다. 많아.
그리고 얘들아, 다음 주 화요일까지가 특강 시간이고 다음 주 수요일부터는 시간표 다시 이제 학기 중 시간표로 바뀌어요. 아마 다시 쌤이 한 번 더 얘기해 줄 거고 다음 주 화요일 광복절이긴 한데 수업합니다.
아,
수업해요. 왜냐면 쌤 그때 한번 얘기한 적 있는 것 같은데 이번에 여름방학이 굉장히 짧아가지고 또 우리 휴가도 있었잖아.
맞아요. 한 달 남았어요.
그래서 하기로 했어요.
와, 여기 다니는 신송인들이 되게 편하겠다. 신송은 방학이 2달이거든요.
대박. 자, 첫 번째 거 풀어서 x값 몇 나와? 두 개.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랑 2분의 3, 2분의 3,
마이너스 1이랑 2분의 3 나온대요. 근데 저 범위에 있는 거는 그래서 2분의 3 선택.
2분의 3,
얘들아, 혹시 두 번째 거에선 뭐랑 뭐 나와?
2랑
2랑
2랑,
2분의 3.
2분의 3 나와요?
응.
맞아?
2랑, 아니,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이야? 맞아? 근데 범위에 있는 건 뭐야?
2요.
2요.
2. 그럼 위에서는 2분의 3이라며 아래에서는 2라며 걔네들 뭐하래? 더해요.
더해요.
정답은 2분의 7.
2분의 7.
좀 어려웠어. 그래서 지금 쌤이랑 한 거 있죠? 세 문제 6번, 8번, 61번 세모 치세요. 자, 되셨고요. 지금부터는 2차 방정식 활용, 즉 근의 공식 이용해서 풀 건데 여기는 다 문제풀이기 때문에 니네가 금방금방 풀 것 같거든? 그 전에 하나만 잡고 넘어가자. 126페이지 봐. 자, 1번에 얘들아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에서 1-1번 봐. x는 그 핑크색으로 밑줄 쳐져 있는 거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 지금도 헷갈리시는 분 있으면 절대 안 된다. 그 밑에 거 묶어 짝수 근의 공식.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짝수 확실히 외우세요 얘들아. 짝수. 자, 그 다음 빨간 펜이나 뭐 펜 드시고요. 얘들아 여기 봐봐. 지금 근의 공식 두 개 나왔죠? 두 개 다 루트 안에 있는 거 돼지꼬리 빼봐. b제곱 빼기 4ac랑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돼지꼬리 빼. 그거 이름 뭐야?
3명.
그렇지, 쓰세요. 판별식?
D.
보통 약자, 그렇지, D라고 쓴다 했지. 써. 자, 쓴 김에 쓸게요. 세 가지 뭐 있었어? D가 0보다 크면은?
B제
B제곱.
말고.
해가 뭐 많다.
D가 0보다 크면은 얘들아 근이 몇 개였어?
아, 해 두 개, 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였지. 써. D가 0보다 클 때 근 두 개. D가 0일 때 근 한 개.
한 개.
D가 0보다 작으면 근 없다까지 쓰세요.
없다.
자, 근데 얘들아 핑크색에 보면은 단 b제곱 빼기 4ac는 0보다 뭐하다고 되어 있냐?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이유가 뭐야? 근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그치, 크거나 같아야지.
0보다 커야 돼요.
근이 두 개거나 하나니까. 왜냐면 d가 0보다 작으면 근이 어땠어?
상관없어.
없었죠. 근데 우리가 배우는 지금 2차 방정식 세상에서는 무조건 근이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아무튼 요거는 되셨고, 자, 그럼 질문. 짝수근의 공식, 즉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는 언제 씁니까?
A가 짝수일, 아 B가 짝수일 때.
B 가운데 1차 항의 계수가 짝수일 때야. 밑줄 쳐. 가운데가 즉 1차 항 계수가 짝수일 때 쓰는 거야. 얘들아 별거 없고 니네가 외운 근의 공식을 나누기 2 한 게 짝수근의 공식이에요. 그래서 사실 짝수를 안 쓰고 그냥 근의 공식 대입해도 정답은 동일해. 다만 또 약분을 해야 하는 점. 오케이? 상관없어. 자, 넘어가서 문제 좀 풀어봅시다. 130페이지. 자, 여기는 다 대입해서 푸는 거기 때문에 너네가 좀 풀고 쌤이 볼게요. 번호 체크해. 자, 130페이지에서 문제 풀게요. 37번, 41번. 130페이지에서 37번, 41번, 45번, 48번. 넘기세요. 32페이지에서 50번. 몇 문제니? 5문제. 지금부터 풀어라. 시작. 풀면서 질문 받을게. 다 계산이니까 얘들아 계산 실수하지 말고 푸세요.